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왼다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내용은 버추얼 데스크탑 세팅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볼까요? 하기 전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버튼 누르는 거 딸깍이면 끝나기 때문에 쉽답니다. 그럼 가자이! 일단 먼저 PC에서는 버추얼 데스크탑 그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버데탑을 다운받으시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2챕터로 알려드릴게요. 자, 챕터 1은 PC에서 해야 할 버데탑 세팅입니다. 먼저 버데탑을 설치하시고 나서 실행시키시면 그 조그만한 창이 뜨는데요. Account 부분에는 username에다가 메타퀘스트 닉네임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Left Leg가 이미 다른 사람이 쓰고 있기 때문에 Left Leg이거든요. Left Leg이 넣었습니다. 두 번째 binding은 그냥 건너뛰고요. 세 번째 이제 옵션 탭이 중요하겠죠. 옵션에서 preferred codec 이거는 H264 플러스 아니면 AV1 코덱 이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H264 플러스 코덱 쓰는데요. AV1 코덱은 이제 그래픽카드 4000번대를 사용하시는 유저들만 선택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AV1이 가장 최근에 나온 코덱이고 영상 데이터 전송 효율성도 제일 높다고는 하는데 그 PC와 공유기 성능이 좀 못 받쳐주면은 latency, 그러니까 약간 좀 지연되는 delay가 좀 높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뭐 그런 거 못 느끼긴 하는데 H264 플러스와 이제 AV1의 최대 bitrate 한계가 다르고 최대 bitrate로 했을 때 화질도 역시 달라가지고 저는 H264 플러스입니다. 일단 코덱은 둘 중 하나를 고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OpenXR runtime입니다. 처음 하시는 분은 이거를 automatic으로 두는 걸 제일 추천드리고요. 몇 번 써보신 분은 VDXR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거 지연 안되는 게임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버데탑 쓰시는 분은 마음 편하게 automatic 하시고요. 버데탑 몇 번 만져보신 분은 VDXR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왼쪽에 밑에 있는 나머지 옵션들은 그냥 다 디폴트로 놔두고요. 오른쪽 줄에 있는 그 Start with Windows 요거랑 Start Minimized in Tray 요거 두 개 체크하시면 편하거든요. 컴퓨터 키면 자동으로 실행되고 화면에 딱 뜨는 게 아니라 오른쪽 그 화살표 안에 숨어 있기 때문에 화면에 안 보여서 좀 깔끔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거 체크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그냥 두셔도 됩니다. 혹시나 이제 bitrate가 항상 maximum으로 빵빵하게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Automatically Adjust Bitrate 요거 체크 해제하시면 되고요. 요걸 체크하면은 이제 공유기의 그때그때 컨디션에 따라서 max bitrate가 한정되게 돼버려요. 요까지가 이제 PC에서 버데탑 옵션을 설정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그 뚝배기 쓰고도 설정해야겠죠? 챕터 2 뚝배기 설정. 사실은 이게 본 게임입니다. 여러분께서 버데탑 켜가지고 컴퓨터 화면 띄워놓고 영상 보는 거 또는 작업하기를 뭐 주로 하신다면은 Settings 이 부분을 잘 설정하셔야 되고요. 게임 위주로 한다 그러면은 스트리밍 탭 요거 설정하시면 됩니다. 일단 제일 위에 있는 컴퓨터, 그 Environment, Games, Input 이거 전부 다 굳이 건들 필요 없습니다. 일단 대부분 게임을 많이 하시니까 스트리밍 탭 설명드릴게요. 제일 먼저 VR Graphics Quality, 요거는 본인 그래픽카드에 맞춰가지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4080 쓰기 때문에 울트라 쓰고 있고요. 두 번째로 VR frame rate, 여기는 이제 in-game에서의 움직임이 얼마나 부드럽게 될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특히나 내 손의 움직임 부드러움, 이게 크게 작용하거든요. 120프레임 하면은 개 부드럽고요. 90까지도 오케이입니다. 세 번째, VR bitrate. 이거는 PC와 공유기 성능 둘 다 잘 생각해야 되는데 PC도 뭐 괜찮하고 공유기도 꽤 괜찮다 그러면은 그냥 바로 500Mbps 받고 조지시면 됩니다. 근데 그냥 저냥이다, 본인이 생각에 그렇다 하시면은 300에서 400 하시면 되고요. 네 번째로는 sharpening. 이것도 마음대로 하시면 되긴 하는데 저는 70에서 80 정도 추천합니다. 이제 오른쪽 열에 있는 거 볼게요. 첫 번째로 감마. 이것도 뭐 본인 취향 차이긴 한데 저는 1에서 1.05까지는 적당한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SSW. 프레임 drop 날 때 프레임 보관해줘가지고 프레임 drop을 무마시켜준다, 그런 옵션인데 오히려 이것 때문에 이질감 나고 막 멀미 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disabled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advanced 옵션입니다. 여기에 첫 번째 옵션이 Snapdragon Game Super Resolution인데요. 말 그대로 스냅드래곤의 힘을 빌려가지고 upscaling 해준다는 혜자 같은 옵션입니다. 그런데 이거 함정이 있습니다. 왼쪽 열에 아까 제일 처음에 있던 VR Graphics Quality, 이거 high 이하의 옵션만 해당됩니다. 울트라나 Godlike 쓰시는 분들은 체크해도 소용없습니다. 그 밑에 있는 나머지는 그냥 디폴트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게임하면서 프레임 잘 나오는지 보고 싶으시면은 맨 마지막에 있는 항목인 어쩌고저쩌고 그 항목 체크하시면 됩니다. 스팀VR 켜면은 이 창이 제일 먼저 활성화돼서 나오긴 하는데 뭐 이거 끄고 싶으시면은 양손 조이스틱을 수직으로 동시에 딸깍 누르면은 꺼집니다. Settings에 있는 옵션들은 제가 사진으로만 뭐 보여드릴게요. 이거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긴 합니다. 자, 이렇게 버데탑 옵션 세팅 알아봤습니다. 다들 행복한 VR게임 생활 되시길 바라요. 슈퍼 행복 생활 VR게임.